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이 문장은 KIA 타이거즈 팬이나 관계자의 입장에서 팀 상황을 아쉬워하는 내용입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팀이 이미 어려운 상황, 가시밭길에 처해 있는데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기대주 선수들인 황동하, 윤도현의 복귀 시점조차 불확실하다는 점에서 답답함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좀 더 풀어서 정리하면 현재 KIA 타이거즈는 여러 문제로 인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는 젊고 유망한 선수들의 도움이 절실하다. 그러나 황동하와 윤도현이라는 유망주들이 부상 또는 다른 이유로 복귀하지 못하고 있다. 복귀 일정도 불투명해 팀 입장에서는 더욱 답답하다. 필요하시면 이 문장을 다른 스타일로 바꿔드릴 수도 있고 기사나 칼럼 스타일로 확장해드릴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KIA 타이거즈는 지난해 우승을 차지한 이후 이번 시즌을 앞두고도 상당히 긍정적인 전망을 받았던 팀 중 하나였습니다. 주전 전력에 큰 변화 없이 팀의 뼈대가 유지됐고 특히 외국인 선수 구성이 업그레이드되었다는 평가와 함께 젊은 선수들의 성장세도 뚜렷했기 때문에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은 기아가 올 시즌에도 상위권을 지킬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기대와는 다른 흐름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부진한 경기력과 잦은 부상, 불안정한 불펜, 주축 선수들의 슬럼프 등이 겹치면서 기아는 우승 경쟁은커녕 오 강 진입을 위한 치열한 싸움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 다음과 같은 요인들이 올 시즌 힘겨운 싸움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수들의 기대 이하 활약, 기대를 모았던 외국인 투수 또는 타자의 퍼포먼스가 예상만큼 나오지 않음. 부상 악재, 주축 선수들의 잦은 이탈로 인해 전력 공백이 생김. 불안한 마운드 운영, 특히 중간 계투와 마무리의 불안정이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로 이어짐. 타선의 기복, 득점권 찬스를 살리지 못하거나 클러치 상황에서 침묵하는 경우가 많아 흐름을 끊음. 결과적으로 기아는 전력은 그대로인데 성적은 왜 이럴까라는 물음을 던지게 만들고 있습니다. 디펜딩 챔피언이라는 부담감과 함께 상대팀들의 집중 견제 또한 심해진 점도 무시할 수 없는 요소죠. 향후 기아가 포스트 시즌 진출을 위해 필요한 것은 마운드 안정화, 특히 불펜진 재정비, 핵심 타자들의 부활, 외국인 선수의 반등, 감독 및 코칭 스태프의 유연한 전략 운영. 현재 상황에서는 단기적인 반등 카드가 필요하고 팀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전환점도 절실한 시점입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팀은 연이은 부상으로 인해 극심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는 단연 슈퍼스타 김도영 선수다. 그동안 강력한 공격력과 리더십으로 팀을 이끌어온 김도영은 올해 들어 무려 세 차례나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며 사실상 시즌 아웃 위기에 놓였다.
이러한 잦은 부상은 선수 본인에게는 물론 팀 전력에도 치명적인 타격을 주고 있다. 김도영의 부재로 인해 팀 내 중심 타선이 흔들리고 경기력 저하가 불가피한 상황이다.
뿐만 아니라 베테랑 선수인 나성범과 김선빈도 전반기 동안 종아리 부상으로 오랜 기간 그라운드를 떠나야 했다. 두 선수 모두 경험과 노련미를 갖춘 핵심 멤버이기에 그들의 부재는 팀의 경기 운영과 분위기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다. 특히 시즌 초반부터 주축 선수들이 잇따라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후속 선수들의 부담도 크게 증가했다. 더욱이 불펜의 핵심 투수인 곽도규는 부상으로 수술대에 올라 재활에 전념해야 하는 상황이다. 그의 부재로 인해 불펜진의 안정감이 크게 흔들리며 마무리 투수진 역시 전력 약화가 불가피해졌다. 이처럼 주력 선수들의 연이은 부상은 팀 전력 전반에 걸쳐 큰 공백을 만들고 있으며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 모두에게 큰 시련이 되고 있다. 이러한 악재 속에서도 팀은 끈질기게 시즌을 버텨내고자 노력 중이다. 그러나 부상 회복과 선수 조합의 난관을 극복하는 데 있어 쉽지 않은 상황이 계속되고 있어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의 경기 결과와 선수들의 건강 회복 여부가 매우 중요한 변수가 될 전망이다. 황동하, 윤도현, 박정우 같은 선수들은 팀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알토란 같은 존재들이었는데 이들이 부상을 당하면서 팀 전력에 큰 공백이 생겼습니다. 특히 황동하와 윤도현은 아직까지 아무런 소식도 없이 감감무소식인 상태라 팬들과 팀 모두 걱정이 매우 큽니다. 이 두 선수의 부상이 얼마나 심각한지 그리고 언제쯤 복귀할 수 있을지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어 팀 분위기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박정우 선수는 다행히 부상을 딛고 복구했지만 그동안 공백이 있었던 탓에 경기 감각 회복과 체력적인 부분에서 완전히 예전의 모습을 되찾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감독과 코칭 스태프는 팀의 전력을 최대한 유지하기 위해 대체 선수들을 기용하거나 전술적인 변화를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핵심 선수들이 장기 이탈하는 것은 아무래도 팀의 경기력 저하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에 빠른 회복과 복귀가 무엇보다 절실한 상황입니다. 팬들도 하루빨리 황동하와 윤도현 선수의 건강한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네요. 두 분 모두 예상치 못한 부상이라 더 속상할 것 같아요. 특히 황동하 선수 같은 경우는 과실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사고를 당했으니 더 답답할 것 같습니다. 허리 부상은 회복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니 충분한 휴식과 치료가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윤도현 선수도 참 안타깝네요. 이 년 연속 손가락 골절이라니 정말 불운이 겹쳤어요. 야구 선수에게 손가락 부상은 경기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니까 회복도 더 신경 써야 할 텐데 꾸준히 기회를 잡지 못하는 게 속상할 것 같아요.
맞아요. 확실한 주전은 아니어도 팀에 꼭 필요한 선수들이 있죠. 황동하는 작년에도 오선발로 활약했고 올해도 선발과 중간을 오가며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부상으로 빠지면서 팀이 큰 공백을 겪게 된 것 같아요. 특히 기아가 최근 불펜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상황에서 황동하가 있었다면 상황이 좀 더 나았을 가능성이 크죠. 팀 입장에서는 이런 선수들의 부상이 정말 뼈아프고 빠른 복귀가 절실할 것 같아요. 혹시 기아 불펜 상황이나 다른 선수들의 상태에 대해서도 더 이야기해보고 싶나요? 맞아요. 윤도현 선수도 김도영 선수처럼 팀 타선에 힘을 더해줄 수 있는 선수죠. 둘이 동기라서 더 비교가 되는데 공격력 면에서는 윤도현도 전혀 뒤지지 않는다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팀에 김도영이 없을 때 윤도현이 그 역할을 잘 메워주면 정말 든든할 텐데 부상 때문에 자주 기회를 못 잡은 게 아쉽네요. 두 선수 모두 앞으로 부상 없이 좋은 경기 보여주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혹시 이 둘의 스타일이나 경기에서 눈여겨볼 점 같은 거 궁금한 게 있나요? 이범호 감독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황동하 선수의 복귀가 사실상 시즌 후반부에나 가능할 것 같네요. 구월 중순에 재활이 끝난다 해도 남은 경기가 얼마 없고 오랜 공백 후 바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게 쉽지 않다는 현실적인 판단이 담겨 있네요. 감독님이 미리 큰 기대를 걸기보다는 신중하게 준비하고 있다는 점에서 팀의 장기적인 운영과 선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모습이 느껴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황동하 선수도 충분히 회복하고 내년 시즌을 더 잘 준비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감독님께서도 빨리 회복해서 팀에 도움이 된다면 당연히 환영이라는 희망적인 면을 분명히 말씀하셨지만 현실적으로 사 개월 가까이 쉬었던 선수가 바로 최고의 컨디션으로 돌아오기란 정말 쉽지 않은 일이라는 점을 정확히 인지하고 계신 거죠. 이런 상황에서는 무리하게 복귀를 서두르기보다는 재활 과정을 세심하게 점검하면서 선수 상태를 꼼꼼히 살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야 선수도 오래 건강하게 뛸 수 있고 팀도 안정적인 전력 운영이 가능하니까요. 이범호 감독님도 윤도현 선수 상황에 대해 아쉬움이 크신 것 같네요. 서너 개월 정도 재활과 실전 복귀 기간이 필요한데 시즌이 거의 끝나가니 이번 시즌 복권은 사실상 어려워 보이는 상황인 거죠. 특히 보고가 없었다는 말에서 아직까지도 회복이 순조롭지 않거나 확실한 복귀 일정이 잡히지 않은 상태라는 걸 알 수 있어서 더 안타깝네요. 이런 선수들에 대한 체계적인 재활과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껴지네요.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 KIA 타이거즈의 여정은 정말로 어려움과 도전으로 가득 찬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유망한 두 선수인 황동하와 윤도현이 심각한 부상을 당한 것은 단순한 전문성의 손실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경기 정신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부상들은 팀 라인업에 상당한 공백을 남겨 KIA 타이거즈가 본래 가지고 있던 전투력과 자신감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느낀 점은 팀 전체의 단결력과 인내심, 그리고 열정적으로 응원해주는 팬들의 지지였습니다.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KIA 타이거즈는 포기하지 않고 남은 경기들에서 최선을 다해 싸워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코칭 스태프의 세심한 관리와 선수들의 끊임없는 노력 덕분에 선수들이 곧 회복하여 어느 때보다 강하게 돌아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시즌 후반부는 정말로 팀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는 KIA 타이거즈가 자신의 실력을 증명할 기회일 뿐만 아니라 팬들의 신뢰를 되찾는 계기이기도 합니다. 저는 팀이 남은 경기들을 잘 활용해 어려움을 극복하고 순위표에서 자신의 위치를 점차 확고히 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황동하와 윤도현 선수에게 건강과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그들의 복권은 큰 동기부여가 되어 앞으로 KIA 타이거즈가 멋진 승리를 이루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